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3월 29일 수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로 30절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리니 너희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너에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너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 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착하고 충성된 종인가 악하고 게으른 종인가 라는 제목으로 묵상 나눔을 갖겠습니다. 오늘 이 묵상 나눔 동영상을 찍는 시간이 좀 오후 이제 좀 되는 시간입니다. 이전에는 대부분 오전 중에 이렇게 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해가 이렇게 넘어가면서 이 뒤쪽에 아마 빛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 자체가 좀 그 빛 때문에 뿌옇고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제가 화면을 보고 있는데 그렇게 보이니까 조금 영상이 좀 그런 부분에서 이전보다 좀 보기가 좀 불편하다, 어색하다 이런 게 있을 수 있는데 양해를 바랍니다. 저희가 이 영상을 이렇게 잘 찍는 뭐 그런 게 아니라 제 개인이 앞에다가 스마트폰을 세워놓고 제 스마트폰을 세워놓고 찍는 거기 때문에 더 이상의 어떻게 해볼 수는 있지 않을까, 이 장소에서. 그런 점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실 줄로 압니다. 네, 오늘 이 본문도 전체적인 이 내용을 읽어보셨으면 알겠습니다만 또 제 이 동영상, 이 묵상 나눔을 꾸준히 하는 분들은 앞에 어제 본문도 했을 테니까 같은 이 교훈이라는 것을 금방 눈치챌 것 같아요. 뭔가를 떠나고 뭔가를 주고가고 때가 되면 와서, 그러나 그때와 그 시는 알려주지 않는데 반드시 그 결산의 날이 있어서 주인이 와서 결산한다. 그때 칭찬받고 또 주인이 예비한 어떤 상이라든가 또 잔치라든가 그 즐거움에 참여하게 만드는 합당한 종이 있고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만은, 하나님 그 주고간 그 당사자, 그것이 주인이든지 그것이 임금이든지 간에 자기의 것을 주고 갔는데 그래서 특정한 기간 동안 기다렸다가 결산때가 되어 찾아와서 그걸 평가를 하고 판단을 내리는데 그것이 주인의 뜻에 합당하지 않을 때 악하고 게으른 종이다 라는 평가를 내리는데, 왜 이런 비유를 하시느냐? 예수님이 잠시 후면 아마 이제 종려주일, 그 다음에 고난주간, 부활주일로 이어지는 이러한 일종의 기독교적인 어떤 절기들이 있는데, 예수님의 이 행보 속에 이제는 곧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또 부활하셨다가 이제 이 땅을 떠나 하나님 아버지 계신 곳으로 가실 작정이니까 더 이상 이 땅에 계시지 않는 거죠. 근데 그냥 떠나는 게 아니라 그 떠난다는 것만 생각했을 때 예수님이 떠난 후에 예수님이 하셨던 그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을, 그 모든 것들을 잘 준비하셨다가 맡기고 간다는 거죠. 예수님도. 그리고 예수님도 가실 때 다시 온다. 내 올 거다. 그날이 마지막 날이다. 세상적으로 봤을 때, 세상의 이 어떤 그 시간의 흐름을 봤을 때 이게 세상이 끝나는 말이리다. 그때는 내가 뭔가를 맡기고 간 그 사람들에 대해서도 내가 그 일에 대하여 결산할 거다 하는 것을 빗대어 이런 비유들, 달란트 비유, 열처녀 비유, 뭐 포도원 비유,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특색이 있지만 결국 하나의 진리를 바탕으로 해서 비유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맡기고 갔기 때문에 분명히 결산의 날이 있고 그것은 결산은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나 날과 시는 안 알려졌지만 분명히 오시기 때문에 늘 깨어서 그날에 합당한 자로 여김받을 수 있도록 천국 혼인잔치에 참여할 합당한 처녀이냐 아니면 칭찬받을 합당한 그 종이냐 농부냐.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죠. 예. 달란트를 주고 갔는데 각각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이 종들이 주인이 돌아왔을 때 맡기고 간 그것에 대한 결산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이 올 때까지 그 기간에 이런 긴장감, 좋은 긴장감, 달란트를 주고 간 이 달란트에 담겨있는 주인의 뜻과 또 이걸 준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를 오해해버리면 오늘 이 한 달란트 남긴 자와 같은, 그 남긴 것도 아니야. 원래 준 그대로 그냥 둔 거죠. 그걸 그거 가지고 아무것도 안 한 거야. 달란트를 그 재능대로 주었다고 하는데 그것은 주인이 줄 때 맡기고 가면 그것을 가지고 자신의 주어진 재능을 가지고 열심히 충성되게 주인의 뜻을 따라 그 일을 하면 5달란트를 주고 간 사람은 그 주인이 볼 때 너는 5달란트의 재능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충성되게 일하면 분명히 5달란트를 남길 수 있는, 왜? 5달란트의 재능이 있으니까. 2달란트는 2달란트의 재능이 있으니까 너 이거 감당해서 이거 가지고는 분명히 이 몫을 가지고는 분명히 또 결실하고 열매를 맺을 거다. 한 달란트는 너 이 한 달란트만큼은 너 최선을 다하면 이 준 달란트는 가지고 하면 이 한 달란트를 더 남기는 재능이 있기에 너 맡기고 갔다. 그런데 다른 사람은 진짜 충성대에서 5달란트를 남겼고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달란트의 재능을 가지고 열심히 충성되게 지혜롭게 해서 2달란트를 남긴 거죠. 그러나 한 달란트 준 사람은 주인을 오해했죠. 주인은 굳은 사람이라. 잘못하다가 내가 이 한 달란트를 버려버리면 여기에 대한 책임을 묻고 그게 두려우니까 차라리 최선은 그 고스란히 한 달란트를 잃어버리지 않고 그대로 묻어뒀다가 뭐 큰 칭찬은 안 받을지라도 야단은 안 맞을 거니까 아무것도 자기의 한 달란트 재능을 가지고 이 달란트를 잘 활용하지도 않고 그냥 묻어뒀던 거예요. 보관만 했던 거죠. 은행에 보관하듯이 돌려준 거예요. 그런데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 보면서 나는 착하고 충성된 종일까? 그런 요소가 있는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다고 그러는데 내게 맡긴 작아 보이는 그런 일은 뭘까? 하는 걸 다시 생각했고, 만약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앞으로 더욱 충성돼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동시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할 때 나한테도 그런 요소가 있는 건 아닐까? 최선을 다하고 있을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을 주님이 아시고 맡긴 게 있는데 그 재능에 최선을 다해서 주인의 뜻, 주님의 뜻, 우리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잘 감당하고 있어서 열매를 맺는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충분한 결실을 못하는 건 아닐까? 그것이 나의 안일함과 게으름, 주신 그 주님의 뜻을 또 잘 깨닫지 못해서 주님이 누군지를 또 온전히 알지 못해서 긴장감을 잃어버리는 건 아닐까? 이런 반성을 해봤습니다. 우리 각자가 이 비유를 통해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부르실 때 예수님의 말씀을 적용해 보시고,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했을 때 왜 악하고 게으르다고 말했는지 이 부분 잘 적용하신다면 분명한 유익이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꼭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지 마시고 반드시 주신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 맡긴 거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삶을 끝까지 달려가셔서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적은 일에 충성하였다고 꼭 그렇게 평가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인도해 주셔서 이 진리의 교훈들을 잘 깨닫고 잘 삶 속에 녹아내어 정말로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지 않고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신 재능과 맡긴 그 달란트를 가지고 열매 맺는 신앙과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